그 저처럼 아홉 수에 걸린 돼지띠들은 삼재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올해 큰 어려움이 오지 않는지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네가 하기 달랬죠. 어려움이 안 온다고 선생님 카드라 이렇게 갖고 잠만 자고 있으면 어려움이 와요, 안 와요? 우리가 어려움이 안 온다라는 것은 내가 즐겁게 뛰면서 안 와야 돼요. 어, 사는 걸 즐겁게 살면서 안 와야지. 어, 그러니까 내가 그냥 이 나태해져 버리면 니한테는 어려움 안 온다 하더라 나태하다. 이거는 들고 씨알을 뿌려야지. 어, 얻어 터진다 이 말이죠. 어? 아, 요런 것은 객기를 부리고 있으니까 그거는 선물을 줄 리가 없죠. 아무리 내가 좋은 때가 와도 네 노력에 하에서 빛이 나는 거지. 네 노력 안 하는데 좋은 환경을 준다고 빛나는 시대 끝났습니다. 어, 지금은 후천시대라고 분명히 가르쳐줬고, 어, 후천시대에 우리는 너무 나에 대한 지금, 어, 올해는 무슨 띠니까 삼재니까 삼재가 벗어났으니까 돈이 올라가 요런 작은 생각을 할 때가 끝났다. 에? 아, 우리 지식인들은 우리가 성장을 하면서 그런 것도 배우지만 성장을 다 하고 나면 그런 거는 놓는 겁니다. 응? 국어책을 봤으면 국어책을 놓을 줄 알아야 그 다음이 발전한다. 응? 아, 그렇게 선천시대에 있었던 이 소산물들은 우리가 공부를 만지는 데 쓰는 거지 내한테 적용되리라 생각하지 마라. 하지 말고 이런 걸 우리가 바르게 알게 하기 위해서 지금 가르쳐 주는 것이지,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나는 이번에 어려움이 안 올란 모양이다. 내가 특별히 두드리 패뿌죠. 나는 이 세상에 그만한 자격을 다 받아온 사람이에요. 에? 몽디를 안 들어서 그렇지. 에? 아, 아, 그러게 이 정도로 하늘의 힘과 하늘의 진리를 이만큼 가져와서 가르칠 정도면 오만 힘은 나는 다 받아온 사람이에요. 엉뚱한 일하면 그 꿀밤 하나만 때리도 엄청 아파요. 어. 아, 그러게 그런 생각은 좀 하지 말고 조금 아까 우리 공부한 거 있잖아요. 내가 한 뜸을 생각하더라도 이 사회에 필요한 일이면 해야 된다라는 생각. 요거로 바꿔라. 에? 요거를 하면 돈이 된단다. 요런 생각하지 말고. 요, 요런 생각을 하지 마라 한다고 안 되지는 않아요. 알므로써 이 습관을 고쳐진다. 요걸 하면 돈이 된다 이런 생각보다는 이 사회에 내가 이런 명분 있는 일이면 내가 무엇이든지 하려고도는 사회에 명분 있는 일을 찾아라. 응?
명분이 없이 내가 욕심을 내는 일은 절대로 용납하지 않는 후천시대다. 홍익 인간들이 지금 어떻게 일어나느냐를 지금 걱정을 할 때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얻어 터져도 크게 얻어 터집니다. 노력하는 사람 누구든지 구원합니다. 누구든지 구해줘. 그러나 나태하고 방치하고 내몰라라 하면 그 사람을 잘 살게 해줄 방법은 없습니다. 이 나라와 인류는 우리가 같이 노력을 하면서 이렇게 세울 수 있는 겁니다. 노력을 안 하고 손을 놔버리면 이 나라는 폭삭망합니다. 마지막에 끝에 가서 잘해야지. 우리가 결승점에 골인할 때까지 이렇게 정신을 바짝 차려야지. 골인도 안 했는데 이게서 정신을 놔버리면 한 발자국 나놓고 엎어지면 우승컵 못 따요. 아, 참말로 이게 마지막에 지쳤다고 전부 다 자빠지면 안 되는 기라. 마지막에 뿔끈 힘을 써가지고 한 번은 더 우리가 뛰어야 될 때, 이럴 때 우리가 힘 놓으면 안 돼요. 같이 한번 바짝 일어나자고.
저는 십이 년차 결혼 생활에 접어든 직장맘입니다. 결혼 생활을 하면서 많이 싸우고 힘든 적도 많았지만 결혼을 통해서 타인에 대한 이해와 배려를 배우며 한 단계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 주변의 이십, 삼십 대의 동료들만 보더라도 자신의 행복이 최우선이며 결혼으로 포기해야 하는 부부 때문에 결혼을 안 하거나 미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변화되는 결혼에 대한 가치관 속에 후천시대의 결혼 생활은 어떻게 변화되어야 하는지 스승님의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결혼이라는 것이 우리가 파트너를 만나는 것이냐, 우리가 어, 내조를 하기 위해서 질 좋은 이 그 질량을 만나는 것이냐. 질 좋은 사람을 만난다라는 것은 파트너가 아니고 내조를 하는 그 부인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여기 있어야 되고, 우리가 파트너를 만나는 건 결혼을 하더라도 인생을 같이 의논하며 살 사람을 만나는 거죠. 어, 여긴 파트너 만나는 거예요. 어, 이걸 이제 결혼해서 같이 우리가 인생을 사는 건데, 이거는 우리가 같은 도반이 만나가지고 서로를 위해서 노력을 하면서 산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그게 남자 우월주의를 가지고 만나가지고 결혼을 딱 하고 나니까 여자가 말이야, 이래 되면 이제 파토가 나는 거죠. 응? 어, 여자는 낮은 게 아니고, 여자는 여자가 할 일이 있고 남자는 남자가 할 일이 있어서 서로한테 도움되기 대가 있는데, 여자를 무시하면 여자가 힘을 못 써갖고 남자가 크는데 한계가 있는 거죠. 여자는 무시할 사람이 아니에요. 오히려 남자가 나중에 무시받게 돼 있죠.
여자를 무시하면 남자는 절대 힘을 쓸 수 없습니다. 어, 아까 이야기했죠. 젓가락이 한 개 갖고 못 집어먹는다. 어, 이 한 쌍이에요. 남녀는 한 쌍인데 이 파트너를 잘 만나면 인생을 사는데 엄청나게 도움이 되고 진짜로 그만큼 좋을 수가 없는 거죠. 어. 근데 이 한 쌍이 잘못 만나가지고 하나를 무시한다라고 들면 여기에서부터 인생은 꼬이는 겁니다. 우리는 이걸 몰랐던 거죠. 어. 만날 때는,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만날 때는 잘 대화도 해보고 잘 또 사귀도 보고 시간도 많이 가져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어, 잘 맞추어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은 다 만들어져 있지 않느냐. 너무 급하게 좋다고 해서 훅 이렇게 갖고 그냥 결혼하고 이런 거는 잘못되는 것이다. 응? 서로가 같이 뜻을 맞춰보면서 우리가 이념이 어느 정도 서로가 한테 필요하게끔 그렇게 해서 만나야 그게 우리가 멋진 인생을 만들어가는 것이다. 이런 거죠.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가 잘못한 우리가 이런 것들이 있다면 후배들이라든지 이런 데서 조언할 때도 이런 것들을 바르게 잡아간다면 결혼의 인생은 성공을 하는 그 지름길이라고 이야기하는 걸 가르쳐 줄 수도 있고, 어, 이제 이런 지금은 이게 젊은이들이 결혼을 안 하는 거는 생각의 질량이 너무 엉뚱한 데로 가 있는 거죠. 음. 어, 그게 뭔가를 우리가, 어, 자식을 안 놓는 것도 자식을 낳고 키우는데 돈이 얼마나 드는데, 아이고, 벌이가 안 돼서 그렇게 못 하겠다라는 그런 식으로 안 놓는데, 이런 것들이 우리가 경제에 매이 갖고 우리가 계산을 하고 있는 거죠. 사람이 사람을 만나면 그만큼 살기가 좋고 아주 미래가 보장되는 겁니다. 어, 이런 거죠. 인연을 잘 만나는 법칙을 우리가 이걸 공부를 해서 인연들을 잘 만나갖고 같이 뭔가를, 어, 세상을 풀어나갈 때, 그럴 때 우리 인생이 화려한 인생이 된다라는 거죠. 어, 그런 것이니까 우리 젊은이들이 가지고 있는 상식 이걸 깨고 내 주위에 어떠한 저 이게 사람을 어떻게 우리가 교제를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잘 공부를 해가지고 앞으로 그런 공부들도 미래 포럼에서, 어, 주제를 가지고 우리 젊은이들이 앞으로 사회를 풀어가는 결혼이라는 뭐 이런 주제로 가지고도 우리가 풀어나갈 것이고, 어, 이렇게 그거는 제법 큰 주제입니다, 이게. 어, 어, 그래서, 어, 이제 그, 어, 내가 이때까지 실패한 게 있다면 우리 후배들이라든지 우리 사회에 다른 사람들은 실수 안 하도록 만들어 나가는 이 사회가 필요한 일을 우리가 하려고 드는 이것도 우리가 연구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런 패러다임을 정리를 해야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어, 이때까지 조금 힘들고 고생했더라도 지금부터 그것이 아주 그 자료가 돼가지고 앞으로 미래에 큰, 어, 이 세상에 어, 우리가 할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하고 너무 아프다고 생각을 안 해도 됩니다. 이 사회는 일어난 대로 지금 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결혼 안 하는 거는 이 사회가 결혼할 수 없는 환경으로 만들어져서 결혼을 안 하는 것이지 억지로 해락한다고 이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이 말이죠. 사회가 바르게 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면 누구든지 바르게 가고 결혼도 하게 되고 애도 잘 놓게 되고 애 키움에 즐거워지게 되고 어, 여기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이 사회를 만드는 것이지 누구 한 사람 한 사람에 어, 이렇게 떠민다고 이렇게 일어날 수가 없는 것이니까 요런 것들을 우리가 홍익 인간들이 이제부터 이 세상을 다시 어, 이 세상을 만져갈 때 이 사회는 아주 반듯해지는 어, 그런 세상을 우리가 같이 만들 거니까 같이 노력들 합시다.
계산에 대하여 질문드립니다. 계획하고 생각한 것이 계산을 했나 하는 의문이 들어 계획을 하는데 혼동이 생깁니다. 계획과 계산의 차이점에 대하여 가르침 주십시오.
계획하는 것은 우리가 설계하는 거죠. 설계. 에? 설계하는 거하고 계산하는 거하고는 이거는 지적으로 다르죠. 어, 계산은 수입을 하는 겁니다. 내가 이익을 따지는 거죠. 어, 이제 앞으로 뭐든지 설계할 때 이익을 따지는 이러한 설계를 하지 말고 명분이 있는 설계를 해라. 어, 뭐든지 앞으로는 명분 있는 것을 지금 이 설계하라. 어, 명분 있는 것을 설계를 하고 나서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지, 안 그러면 어떤 힘을 지원을 받아야 되는지, 요런 것들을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죠. 이거는 설계고 계획이죠. 어. 하지만 이 설계와 계획이 명분 없이 이익을 따진다면 계산이 되는 거죠. 이익 따지면서 하는 일은 백 퍼센트 실패합니다. 이제부터 이익을 따지지 말고 명분 있는 것을 하면 이것이 이제 우리가 힘이 돼갖고 그 다음 일이 벌어질 수 있고, 어, 이런 키워가 확장을 할 수 있는 거죠. 처음에는 수입이 많이 안 날 것 같지만 이것이 확장을 해갖고 이 차적으로 할 때 그만한, 어, 이는 그 우리한테, 어, 이게 주어질 에너지가 주어진다 이 말이죠. 어, 우리가 한 술에 배부를라 하지 말고 한 분은 우리가 한 것이 이 사회에 필요하게끔 이 샘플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거를 가지고 우리가 그 더 큰 설계를 할 수 있거든요. 신용을 싼 후에 이 차적으로 갈 때는 이럴 때는 우리 고생하게끔 추진 안 합니다. 어, 그래서 그때는 우리가 수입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경비가 되고 우리가 쓸 수 있고 우리가 이 관리할 수 있는 이런 운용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충분히 마련되게끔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설계를 할 때 한 번만에 요번에 설계를 할 때 이 이익을 따지면서 계산을 한다면 이건 계산이 됩니다. 어, 설계를 할 때는 이 사회에 필요한 것을 하는데 만질 수 있는 명분을 가지고 있느냐, 또 이 사회에 접근할 수 있는 명분이 되냐, 사회가 받아줄 수 있는 명분이 되냐, 이런 것들을 우리는 기획하고 설계하는 거죠. 어, 어, 그게 우리가 이 지금은 우리가 질량들이 우수한, 어, 홍익 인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설계하는 것들은 기획을 한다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거죠. 어, 계산한다라고 이야기하고 계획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기획을 한다. 이런 기획들은 어떠한지, 어, 요걸 봐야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이제 그 계산이냐 계획이냐, 요 계획과 계산은 선천시대 물건입니다. 어, 앞으로는 작은 걸 하더라도 기획한다. 어, 이게 질량을 갖춘 사람들의 용어입니다. 어? 뭐든지 기획을 잘해서, 어, 이제 명분이 있는 기획을 한다면 이건 실패 안 합니다. 이제는 기획할 때지 계획할 때가 아닌 거죠. 에, 에, 계획을 할 때가 아니고 기획을 할 때다. 아, 요렇게 보면 됩니다. 계획은 너무 낮은 단위다 이 말이죠. 어, 이해되죠?
한 분야에서 뛰어난 재주를 가졌다는 것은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질량 높은 사람들과 인연을 맺을 수 있는 좋은 방편이지만 재주만 있고 그 인연들을 다룰 줄 아는 인성과 지적 질량을 갖추지 못하면 좋은 인연들을 떠나보낸다는 이치 또한 스승님 법문을 통해서 인지했습니다. 허나 이와 반대 상황으로 저처럼 인문학과 예술 분야 안에서 다양한 장르를 만지고 다루어서 그 경험치에 비례한 좋은 직관력과 질량의 밀도를 갖추었지만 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전문인, 즉 쟁의가 되지 못했을 때 제게 주어지는 인연들은 지적 질량의 밀도가 저보다 못한 사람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후천시대에는 혼자서는 이룰 수 있는 것이 없고 큰 일을 도모하기 위해서는 좋은 도반들과 함께 작업해야 한다 하셨는데 홀로 세상을 휘저으며 고독한 길을 걸어온 지천명의 나이에 접어든 제가 어찌해야 동질감을 느낄 수 있는 질량 높은 도반들과 인연을 맺고 홍익 이념을 실현할 수 있겠습니까? 진단해 주시고 가르쳐 주십시오.
지금 질문하신 분이 외국에서 오셨죠?
네.
어, 예, 앉았어요. 외국치고도 이태리 저 로마에서 왔습니다. 하, 로마법을 따라가야 되는데. 우리한테 주어진 재능 중에서 최고의 재능이고 우수한 상을 준 게 누구냐를 좀 우리 알아야 돼요. 미모를 준 거. 미모. 어, 미모, 이거 아주 잘생긴 이, 이 오행을 준 거. 어, 이것이 최고의 선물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어, 최고의 선물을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 최고의 일을 해야 됩니다. 최고의 일을 못하면 어떻게 되냐? 인생에 피눈물을 쏟으며 살아야 된다. 떠날 때도 한을 맺히고 떠나야 된다. 이거는 알아둬야 됩니다. 모르고 살았다면 이제는 알아야 된다. 최고의 질량을 가졌다면 최고의 일을 해야 되고, 네가 제일 잘났다면 제일 잘난 일을 해야 되고, 우리가 많이 배웠다면 아주 질량 있는 일을 해야만 되고, 네가 예능의 소질을 가졌다면 예능의 소질을 가진 사람들이 어떤 사람을 만나요? 질량을 좋은 사람들을 만나요. 그 질량 좋은 사람들이 너희들이 가진 분야를 우리가 못 가지고 있으니까 같이 이렇게 대하다가 보면은 참 이 질이 떨어지게 보이는 거죠. 다른 걸 질을 가지고 있고 네가 보는 질이 낮은 거죠. 못난 사람이 왔는데 이 사람이 질이 너무 낮다고 뭐라 하면 어떻게 해요? 내처럼 잘생긴 질이 낮다라고 이야기하면 어떻게 돼요? 니처럼 나도 잘생기고 싶은데 잘 안 됐다. 응? 그래서 니한테 안 왔냐? 응? 못생겼다고 무시하면 되나요? 이 사람 못생긴 거를 걷어갖고 잘생겨야 될 걸 걷어가 내한테 붙인 거야. 어? 이 못생긴 사람들의 거를 조금씩 조금씩 조금 걷어가지고 이 되게 못생긴 놈 내한테 오면 니 거 많이 걷었는가 보다. 아, 그래가 내가 잘생겨진 거예요. 잘, 이 질이 좋게 만들어진 거야. 응? 자연의 에너지 운영의 법칙은요, 영 점 일 밀리미터도 틀리지 않게 운용을 하기 때문에 잘생긴 게 나오면 못생긴 것도 나와요. 어? 이게 잘 배운 사람이 나오면 못 배운 사람도 나오는 거예요. 모든 것은 상대성의 원리로 돌아간다. 어. 반작용이다 이 말이지. 반작용.
우수한 쪽에는 이 우수한 게 모지라는 쪽을 위해서 살아라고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렇게 안 살았을 때 너희들한테 피눈물 나는 이 영혼의 상처를 입는다라는 것도 알아야지. 인류에 못 사는 사람이 많은 것은 그 희생을 먹고 잘 사는 사람들도 많이 생기가 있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어느 정도 힘을 가지고 나면 그만한 이 질량을 갖추고 나면 못 사는 사람들을 둘러봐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할 때만이 하늘에서 스스로 돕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빛나고 내가 빛나는 만큼 백성이 살기 좋아지고 이 순환의 원리를 왜 모르냐? 그럼 지금 질문하신 분은 엄청나게 우수한 그러한 감각도 가지고 있고 어, 그런 재능이 있다. 재능이 있는 사람이 사람을 무시한다든지 주위 환경을 무시하면 내 재능은 쓰지 못한다. 내 재능은 상대를 존중할 때 쓰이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내한테 오든 이 사람을 존중해라. 그러면 내 재능이 글로 쓰일 것이다. 우리는 조금 이렇게 잘난 사람들이 힘들게 살아요. 응? 어, 조금 재주가 있는 사람들이 힘들게 살고, 어, 처음에는 그 재주 때문에 잘 나가는 줄 알았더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힘들어집니다. 잘난 사람들이고 재능을 가진 사람들은 그 재능을 잘 갖출 수 있도록 전부 다 뒷받침을 해줘서 잘 갖춘 거예요. 이 한 사람의 재능인을 키우기 위해가 이 백성들의 희생이 얼마나 컸던가 이걸 생각을 못 한다면 지혜가 안 열린다. 응? 내가 우수하게 하나 자라기 위해서 많은 희생이 필요해요. 내 한 사람이 잘생기기 위해가 많은 희생을 먹고 잘생기는 거예요. 못난 사람들 못나게 못생기게 살고 싶은가? 그걸 울음으로 참아가면 내 노력은 따로 하고 잘생긴 사람은 우러러 봐야 돼. 이거 미치겠는 거라 이거. 우리가 뭐든지 갑이 돼 있다면 을을 위해서 살기 위해서 갑이 돼 있는 겁니다. 잘났다 하지 마라. 피눈물을 흘리기 전에 내 잘 산다고 까불지 마라. 피눈물을 쏟아내기 전에 천지대공사가 벌어졌다. 이 세상 다 뜯어고침.
이 세상, 이 우주에, 이 지구촌에 저 몽땅 뜯어고칠 테니까 그게 지금 후천시대가 시작되는 것이고 홍익 인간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내 혼자 잘 살라고 하지 마라. 상대를 존중할 줄 모른다면 내 힘은 바르게 쓸 수 없는 것이다. 백성들을 아끼고 이 사회를 아끼고 인류를 아낄 때 그만한 재능도 우수해지는 것이고, 내 생각이 질이 낮은데 어떻게 우수한 작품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작품은 그렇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예술 작품이라는 것은 너희들이 지금 배우고는 있는 것이지 아직까지 예술 작품은 이 세상에 나온 적이 없습니다. 진짜 예술이 나올 때는, 작품이 쏟아지 나올 때는 후천시대에 나오는 거예요. 진짜로 예술인은 아직 안 나왔습니다. 우리는 월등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지금은 배우고 있는 중이라 우리가 지혜를 열고 이 사회를 아끼고 사랑할 때 진짜 작품이 보이는 것이야. 그때 내 솜씨가 나오는 것이고 소질이 스스로 나오는 것이야. 누가 예술인이라 그랬어? 이 세상에 예술인이, 바른 예술인이 있다면 빛날 것입니다. 한때 한번 예술인들이 왔다 갔죠. 그래도 헤매는 작품만 꺼내놓은 겁니다. 훌륭한 작품은 나오지 않았어. 헤매다가 꺼낸 거. 사랑하다가 눈물 흘리며 쓴 거. 이런 것들만 나왔어. 실패한 거. 실패하는 것들만 그리낸 거예요. 좋게 보일 때 좋게 보이는 걸 그리다가 나중에 전부 다 실패하면서 그리는 거. 이런 거로 다 돌아갔어. 음악을 만들어도 아주 좋아갖고 만들다가 나중에 우울하게 막 이렇게 갖고 죽음의 서야곡 이런 거나 만들고 그러고 다 내려갔어. 이렇게. 세상을 바르게 못 풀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런 작품으로 나와가지고 앞으로 미래에 어떤 작품이 나오는 그런 걸음을 만들어 놓은 거죠. 우리는 예술 작품이 우수하다라고 이야기하지 말고 과거의 그림을 여기다 그려놨구나. 그 아픔은 어땠을까? 그 힘든 것을 우리는 그걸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한을 풀어주는 그런 작품을 끌어내서 너희들이 있었기에 오늘 이 작품이 나왔다고 이야기할 줄 아는 이것이 미래 그림입니다. 세상에 우리가 모든 걸 보고 들은 것은 우리 자료로서에 불과하지 그건 작품이 없는 것이.
인자 후천시대에 모든 작품은 지금부터 나오는 것이니까 나를 너무 과소평가도 하지 말고 잘났다고도 하지 말고 세상을 냉철하게 쳐다보고 미래 준비를 해야 될 것이. 앞으로 미래를 열어갈 거니까 같이들 풀어나갈 거니까 같이 공부하면서 준비를 하면 됩니다.